지하철 일 호선 외대앞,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오늘은 서울에 있는 통영식 노포 다찌집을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여기. 고흥집이란 상호는 써있지만 간판도 없고 허름해 보이는 게 제대로 맛집 포스가 느껴집니다. 바로 들어가 봅니다. 메뉴판도 없고 가격표도 없습니다. 한국식 오마카세라고 해야 할까요? 주는 대로 먹는 집. 가격은 인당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제가 간 이날은 삼만 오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술값은 별도입니다. 드디어 첫 안주가 나오는데요.
소금이 아주 조그만 거 드리는 거예요.
통문어입니다. 싹둑 싹둑.
우리 집은 둘이 오면 조금 음식이 나가긴 나가는데 다 못 먹어요.
다른 테이블의 문어인데요. 남의 떡, 아니 남의 문어가 더 커 보이는 건 왜일까요? 듬성듬성 잘려진 문어, 식감 한번 예술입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달려줍니다. 주님 기어트로.
자기 기준
가게 오픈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저와 일행은 오픈하자마자 첫 손님으로 왔었는데요. 아무래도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음 안주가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두 번째 안주가 나왔습니다. 참소라 숙회. 이만큼이 소라 한 마리에서 나온 양이라고 하는데요. 대왕 참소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왕 참소라에서 그런지 오득오득 씹는 느낌이 너무너무 일품이었습니다. 자, 소라 똥이라고 하죠. 내장도 녹진한 별미. 다음 안주가 나옵니다. 대왕급 꽃게. 꽃게 크기가 대게급이었습니다. 번거롭지 않게 먹기 좋게 손질까지 다 해주십니다. 뚜껑을 따니 녹진한 내장이 보이고요. 냄새는 정말 미쳤다고 해야 할까요?
두 분이 오면 걔는 잘 안 드리는데 둘이 둘이 걔가 요즘 워낙 비싸갖고 맛있게 드셔요. 네. 다른 것도 계속 나올 거야. 살이 이렇게 많아요.
내장까지 싹싹 긁어주시는데요.
맛있죠?
집게 발까지 먹기 좋게 손질해 주십니다. 일반 꽃게에서는 이만한 살덩이 보기 힘들겠죠. 꽃게는 누구나 다 좋아하겠지만 먹을 때 손질하는 번거로움이 상당히 있었는데요. 이렇게 먹기 좋게 그냥 쩍벌. 꽃게가 너무 크다 보니 랍스타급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안주 반건조 생선구이가 나왔습니다. 박대일까요? 물어보기로 합니다.
네, 서대. 뭐 서해안 쪽은 박대라 그러더라고요.
박대도 먹기 좋은 크기로 싹둑 싹둑. 질 좋은 최상급 박대. 밥도둑 술도둑 도둑놈의 생선. 다음 안주입니다. 야채 지짐이. 해산물만 먹다가 전을 먹으면 배만 부르고 입맛만 버릴 것 같아서 저는 패스하려고 했는데 이 또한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음 안주가 또 나옵니다. 조기 구이. 조기 크기가 거의 고등어급이었는데요. 대왕 참조기였습니다. 세상에 삼 초 손질입니다. 나중에 따라 해보겠습니다. 조기구이를 먹다 보니 밥 생각이 너무 났는데요. 대신에 저는 술을 더 먹기로 합니다. 잘 익은 묵은지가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다음 안주는 삭힌 홍어가 나올까 싶은데요. 어라? 양념 장어가 나왔습니다. 두툼한 크기로 딱 네 점이 나왔는데요. 갑자기 정력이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가게 방문한 지 한 시간 조금 넘을 무렵 어느덧 테이블은 만석이 되었습니다. 다음 안주입니다.
우럭, 병어, 돔.
우럭, 병어, 돔.
선어회 삼 종 세트 우럭, 병어, 돔이라고 합니다. 돔 먼저 먹어봅니다. 입에 쫙쫙 달라붙는 풍미. 병어는 전어랑 비슷한 느낌이지만 그에 비해 살이 더 많아서 찰진 느낌이었습니다. 회도 다 먹어갑니다. 사장님 말로는 연인끼리 오면 보통 세네 접시만 먹고 일어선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다 먹고 갈 겁니다. 끝까지. 다음 안주입니다. 도다리 양념찜. 눈으로만 봐도 살이 탱탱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많은 해산물을 먹고 배가 좀 충만했지만 멈출 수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행복한 살덩이. 어느덧 방문한 지 두 시간이 넘었고 마지막 안주를 기다려 봅니다. 대망의 마지막 안주, 병어 탕수. 병어 튀김에 탕수육 소스를 올렸다고 하는데요. 탕수육 소스라기보다는 생선찜에 가까운 그런 양념이었는데요. 살면서 병어가 또 이렇게 큰 건 처음 봅니다. 병어하면 뼈채 먹는 생선으로 알고 있었는데 살이 이렇게 많다니. 살이 많으니 먹기도 편하고 발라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여기 방문한 지 두 시간 반 정도. 이렇게 마지막 요리까지 다 먹고 저희가 밖으로 나왔을 땐 이미 깜깜해진 뒤였습니다. 한국식 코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Goodbye. See you again.